야, 돈 아껴서 1tier 쓰라고. 디아나 섹시 백호 인정 구독권으로 선물하라고. 돈 아끼라고! 왜 돈 아끼라는 말을 못 알아듣는 건데? 야! 돈 아끼라는 말 몰라? 왜 비싼 걸 하는 거야? 1tier 싸게 하고 있는데.
오늘 여기 계시는 여성분들 특별한.
야생 뭐야? 나도 야생이냐고요? 내가 야생이라고 불릴 정도의 무언가를 했던가? 진짜 뒤지고 싶어요? 야, 죽을래?
일단 여성 백호는 아님.
내가 그럼 여성 백호가 아니면 뭔데? 내가 이렇게 귀도 달렸고 이렇게 꼬리도 있는데 니네가 뭘 할 수 있지?
암컷 얼룩말.
이런 얼룩말기 아니라고!
버츄얼 종족 맞추기 했는데 디아나 나오면 멈칫하더라.
왜? 야, 안되겠다. 누가 디아나 리액션 모음집 좀 만들어 와봐.
흠.
아니 그게 그렇게 고민할 정도의 이야기야?
백호 비공식 얼룩말 공식.
야, 바뀌었잖아. 누가 백호가 비공식이래! 고민될 만하다고요? 아 진짜 어떻게 첫 밈이 얼룩말이지?
여기 2tier 구독권이 얼룩말인 걸 생각해보면.
얘들아 미안하지만 우리들은 1tier가 좀 더 많아서 1tier에 서명하신 분들이 우리 꼬랑지들이 정말 많거든요. 우리 2tier 친구들은 얼마 없어가지고. 2tier를 구독했네? 보통 1tier로 구독 선물 많이 하는데 2tier를 주네? 미친새끼세요? 아무튼 죄송한데 2tier 구독권 선물은 왜 그러신 거죠? 아니 뭐 저는 감사하긴 한데 아씨 고맙다 해야 되는 거 말라 해야 되는 거야 씨. 죄송한데 <laughs> 2tier 구독권 선물은 정말 진짜 뭔가 화가 나는데요. 왜지? 왜 화가 나지? 난 손해 볼 게 없는데 이상하다. 아씨 됐다. 심지어 본인은 구독권이 없잖아. 뭐라고? 그러네? 저기요 당신은 없어요? <laughs> 너 뭐하는 새끼야. 야 약간 그거야? 네가 내 몫까지 디아나가 박초 얼룩말이란 걸 인정을 해라. 알았지? 네가 나 대신에 선행은 돌고 돈다고?
너가 나 대신해. 아 맞다, 나도지.
<laughs> 아 진짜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 그냥 섹시 백호 인정 1tier 나오세요. 뭐하러 2tier까지 써. 2tier 그렇게 좋은 것도 없어. 니네들이 뭘 알아. 널 얼룩말이라 놀릴 수 있잖아. 아니 나는 싫어. 1tier여도 가능하다고요. 섹시 백호 인정해달라고요. 오케이 여러분 1tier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가 아닌데? 왜 또 빡쳐 얼룩말이들 개새끼야! 3월만 되면 나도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디아나 빡쳐 얼룩말 인정? 죽이고 싶어? 이때다! 아, 짜증나요. 야, 돈 아껴서 1 tier 쓰라고. 디아나 섹시 백호 인정 구독권으로 선물하라고. 돈 아끼라고! 왜 돈 아끼라는 말을 못 알아듣는 건데? 야! 돈 아끼라는 말 몰라? 왜 비싼 걸 하는 거야? 1 tier 싸게 하고 있는데? 볼 존나 핥는다고요? 발이나 핥아보시지.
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
왜 진짜 핥는 거지?
발가락 사이도 핥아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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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야, 니네 예전에는 왜 길어 안 할래 이랬으면서 왜 오늘따라 왜 이렇게 핥아대는 거야? 왜 오늘따라 말을 잘 듣는데 원래 니네 이렇게 말 안 듣잖아!
레로레로레로레로.
아! 아! 오늘따라 엄마 보고 싶다.